안녕하세요. 제품을 추천 리뷰하는 쇼핑 추리남입니다. 가습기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수시로 건조하고 뻑뻑해진 눈, 따끔한 코, 갈라진 입술, 그리고 여기저기 피부 가려움증으로 고통받고 계실 텐데요. 건조하고 불쾌한 우리 집, 사무실 작업 공간 등 실내 환경을 벗어나기 위해 가습기가 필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거실이나 큰 방, 사무실 및 작업 공간 등 넓은 공간은 습도를 높여주고 건조함을 잡아줄 대용량 가습기 쇼핑 정보를 드릴게요. 나에게 필요한 대용량 가습기는 어떤 제품인지 국민 쇼핑앱 쿠팡에서 구매량과 상품평 많은 베스트 제품 5가지를 추천해드립니다. 그 전에 가습기를 구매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지 가습기 선택 기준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기준들에 맞춰 추천해드리는 제품들의 스펙과 성능을 살펴보시고 실패 없는 쇼핑이 되시길 바랄게요. 모든 제품은 쿠팡에서 손쉽게 확인 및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들로 선정했습니다. 구매 링크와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시청 전 필수 꾹 눌러주세요. 대용량 가습기 선택 시 고려사항 첫 번째는 가습량입니다. 공간 1평당 필요한 가습량은 약 40에서 60ml입니다. 충분히 가습을 공급해주는 가습기를 선택해야 건조한 실내 공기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촉촉한 환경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가습할 공간이 넓을수록 시간당 풍부한 가습량을 공급하고 넓게 습기를 퍼뜨릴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고려사항은 물통의 용량입니다. 물통의 용량이 작을 경우 물 부족으로 가습이 꺼지거나 귀찮은 물 보충 작업이 줄어들어 편리합니다. 특히 취침 시간에도 신경 쓰지 않고 아침까지 연속 사용 가능한 대용량의 물 저장 공간을 확인하세요. 대용량 가습기 선택 고려사항 세 번째는 세척 편의입니다. 가습기 살균제 사건 이후 가습기의 세척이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우리 가족들의 호흡기로 바로 흡수될 수 있는 미세가습을 공급하는 가습기의 위생과 청결을 위해 세척이 쉬워야 합니다. 특히 대용량 가습기의 경우 오랜 시간 동안 물이 고여있어 각별히 주의가 필요한데요. 물통 내부를 손으로 세척하는데 쉬운지, 부속품은 분리가 용이한지, 수조는 물때가 잘 끼지 않는 스테인리스 등 성분을 꼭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고려할 사항은 사용의 편의성입니다. 많은 양의 물을 보충하기 위해 간편하게 물통의 상부에 물을 보충할 수 있는 상부급수 가능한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또 뚜껑을 열지 않고도 무거운 물통을 들고 이동할 수고를 덜어주는 제품을 선택해보세요. 분무각도 조절과 습도 조절 다이얼, 시간 설정 등 내게 맞는 편리한 기능을 확인해보시고 리모컨 또는 스마트폰으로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 체크해보세요. KC 안전인증과 통신 적합 필증은 기본 중에 기본인 점 알고 계시죠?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의 주요 기능들을 잘 살펴보시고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로 이동하셔서 상품평과 자세한 스펙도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대용량 가습기 추천 베스트 5 제품은 에어메이드의 가습기 4.2리터입니다. 쿠팡에 2244개의 상품평이 달렸습니다. 베스트 4위 제품은 듀플렉스 대용량 초음파 가습기입니다. 쿠팡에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고 18,629개의 상품평이 달렸습니다.
대용량 가습기 베스트 3위는 대우전자의 간편세척 7리터 대용량 초음파 가습기입니다. 직사각형의 널찍한 수조와 7리터나 되는 대용량 가습기이고 잘 알려진 대우 브랜드라서 더 신뢰가 갑니다. 대용량 가습기 베스트 2위는 샤오미의 스마트 UVC 멸균 가습기 대용량 4.5리터 제품입니다. 쿠팡에 5,544개의 상품평이 달렸고 쿠팡이 직접 수입해서 빠르게 배송합니다. 대망의 대용량 가습기 베스트 1위는 미로 완벽세척 대용량 가습기입니다. 대용량의 거의 100% 세척이 가능한 제품으로 유명하게 된 미로의 제품입니다. 추천 제품들은 모두 쿠팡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통해 이동하셔서 비교해보시고 좋은 쇼핑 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